짜잔! 똑같이 생겼네. 똑같아. 봅시다. 와, 이게
한여름 더위를 식혀줄 금정산으로 다 같이 출발해 보실까요?
이렇게 똑같이 따라해봐. 하나, 둘, 셋. 옛날부터 동네가 자연과 역사의 고장이라고 불렸었거든요.
어. 어.
옛날에는 작은 금강산 같다고 해서 금강원이라 부르고, 그 다음에 공원이라 부르고, 지금은 부산 기념물 제26호로 등록도 됐대요.
공원 원이. 어. 아. 아, 그래요? 어.
아, 이 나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진짜 자연이 쫙 깔려 있어.
그러니까. 5분도 안 걸리는데 도시고, 바로 일로 오면은 저기 뭐 산이고.
그러니까 금정산으로 갑니다.
아, 걸어가는 거야?
네, 당연하지.
라고 했지만 여행이라고 해서 무조건 힘들게 갈 필요는 없습니다. 짜잔!
어머.
이렇게 케이블카가 잘 되어 있어요.
오. 아, 되게 빨리 올라왔다. 너무 좋다. 아니, 저 어릴 때 동네에 살았어가지고 여기 케이블카 타고 다녔었거든요.
어. 어.
오빠랑 타고 그 다음 같이 탄 게 단미가 씨예요.
아, 이게 여기? 내가 처음 가는데?
그거 맞아. 그러니까.
바람 봐봐.
바람 시원해.
바람.
바람 어디서 나오지? 창문이 깨끗하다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창문이 없었어.
어. 어.
되게 바람이 엄청 더 차가워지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시원해.
단미가 씨 방송 나가고 나서 바다를 가든 어디를 가든 단미가 씨 그 따님이 엄청 똑같이 따라가고 싶어 한대요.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촬영하면 주말에 항상 딸을 데리고 또 촬영지에 또 가셨어요.
<laughs>
근데 오늘은 금정산에 왔으니까 주말에 딸을 데리고 또 가야 돼.
그러니까. 그래, 이번 주 토요일 날 또 와야 돼.
아, 근데 멋있다.
그러니까.
100점 만점 100점 아빠야.
어.
짜잔!
56년
56년?
남산 다음인데.
와, 이게 신기하네, 이게. 진짜 좋은 구경했다.
재밌죠?
어, 재밌지?
그러면은 단미가 씨, 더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와. 뭐, 어딨어?
따라와.
Let's go 해야지. Let's go.
Let's go 해서 가다 보니 저희를 반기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바로 이 소리 들리시나요?
뭐라는지 알아요, 지금?
몰라?
배고프대.
아, <laughs> 네, 이건 제 마음의 소리였습니다.
Oh my God.
또 다른 세상이다. 절인가 보네. 아, 휴정암. 와.
산속의 또 다른 세상이죠. 금정산 안에 위치한 암자 휴정암인데요.
어디 산 안에 이런 게 있어요? 우와, 꽃 봐봐, 꽃 너무 예뻐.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산이 어떻게 이렇게 있어?
형형색색 색이 고운 것이 꼭 동화 속에 나오는 꽃 같더라고요. 꽃길 제대로 걸었습니다.
아, 좋네요.
위에도 스님 있는 것 같아요.
스님이요? 아, 바위에 새겨진 불상이었군요.
또 저렇게 어떻게 돌에다가 새겼을까?
아,
저 어떻게 올려놨지?
그러니까
이야, 근데 마음이 너무 편안해진다. 아, 너무 좋아.
가끔씩 일로 와야 돼요. 시간이 질 때.
힘들고 지쳤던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푹 쉬었다 갑니다.
한국말이 뭐가 어렵노? 그래, 한국 온 지 얼마나 됐어요?
얼마 안 돼요.
그걸 그런데 어떻게 한국말을 그렇게 잘할까?
그 23년요.
그게 얼마 안 된 기가. <laughs> 한국말이 제일 어려운 게 잔다는 말이 제일 어렵거든.
<laughs> 한국말. 응. 예.
자빠지 잔다, 엎어지 잔다, 디비지 잔다, 거꾸로 잔다, 옳게 잔다. 막. 나이가 우리가 80이 다 돼가는데.
80이라고요?
이야, 말도 안 된다.
80이 다 돼간다. 건강 비결은 매일 산에 오거든. 좋은 공기 마시지, 웃지, 뭐 스트레스 안 받지. 술도 막걸리도 한 잔씩 먹고.
아, 그게 비밀이에요?
또 만나요.
예.
에너지가 철철 넘치네요. 예.
알겠습니다. 등대다.
등대 아니요. <laughs> 등대가 아니라 여기는 망루.
예. 망루.
예.
망루 왔습니다.
드디어 목적지인 금정산성 망루에 도착했는데요. 이곳까지 올라오면 부산 도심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어.
올라온 김에 경치까지 한번 봐야 되지 않겠어요? 자, 이제 좀 즐겼으니까 제가 기다리던 시간.
오. <laughs>
누구예요?
똑같이 생겼네.
누구긴요?
똑같아. 봅시다.
<laughs> 눈코입 디테일 살아있죠?
이야.
오,
이거거든.
이게 뭐야? 올림!
아, 올리브하고 이거.
라드
이게 밥이에요?
이게 밥이지.
이디
이거는 콩.
오, 맛있겠다.
카달라?
이 시간만 기다렸다. 제가 만들었죠. Made in 난희.
잘한다.
잘하죠? 맛있죠? 한국으로 따지면 대추인데, 약간 고구마 맛이 나요. 아, 신기하다.
이거 몸 좋아.
여러분, 가장 맛있는 밥은 산에서 먹는 밥입니다. 최고예요. 이렇게 점심이 지나고 나니 강해지는 햇살 때문에 시원한 곳에 퐁당 빠지고 싶었는데요. 어우, 그래서 발만 담궈봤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차가워서 못 들어가겠더라고요. 그런데 이때 네, 또 이렇게 친절하게 물까지 뿌려주는 단미가 씨. 네, 저도 주거니 받거니 시원했습니다.
청춘 영화 같아요.
<laughs> 네, 어린아이 마냥 너무 신나 보이죠?
아, 시원합니다.
그렇죠. 금정산 산행의 종착지, 이곳은 어딜까요?
네.
금정산에서 꼭 먹어야 되는 게 또 막걸리잖아요.
네.
시중에 파는 것과?
아, 전혀 다르죠. 500년 역사를 가지고 있는 전통 누룩으로 만들기 때문에.
500년?
500년이요?
네, 500년. 예.
15대째 전통을 지키겠다는 고집 하나로 금정산성의 막걸리 명맥을 이어가고 있는 유청길 명인. 정말 대단하십니다. 누룩 숙성실도 살짝 볼 수 있었는데요.
노란 곰팡이, 까만 곰팡이, 흰 곰팡이 이렇게 탁 우리 집안에서는 누룩 꽃이라고 했어요.
본 김에 저도 직접 만들어봤습니다. 무려 500년 전통의 족타식으로 꾹꾹!
그래.
이렇게 동그랗고 예쁜 보름달 모양으로 만들면 성공!
신기하죠. 여기에.
자, 이번에는 막걸리를 만들어 볼 차례인데요. 장독에 맑은 물과 누룩 그리고 고두밥을 넣어 5일을 기다리면 된다고 하는데
저도 저거 마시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이게 5일 동안 저희가 그럼 여기 있어야 되는 겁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다시 그 준비, 5일 동안 숙성을 시킨 술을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
딴, 딴.
살짝 열어주세요.
오,
와.
예.
확 올라옵니다.
막 걸러야죠.
이거?
그래서
그래,
이렇게?
막걸리.
막 걸려야 막걸리가 되니까.
아.
이름 따라 지게미도 막 걸러내면 이렇게 우윳빛의 뽀얗고 진한 막걸리가
이야.
이거 코에 대고 향을 한번 맡아보세요.
완성됩니다.
음.
그리고 조금 입에 대고 은밀하게 보세요.
방법이 있군요.
네. 아우.
이게 저기 다른 우리가 가게에서 사가지고 먹는 거하고 이거하고 완전히 틀리네요.
아, 완전 틀립니다. 전혀 다른, 네.
오.
우와,
그렇죠. 네.
우와, 이게.
맛있어요. 맛있다고 그 한 잔만 자셔도 조상도 못 알아봅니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날씨가 조금 저기 바람도 안 부는 날씨셨는데 그래도 저기 산에 올라가니까 저기 진짜 이게 나무도 엄청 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엄청 재밌고 시원하고.
아, 갑자기 이런 구절이 좀 생각납니다. 아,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나는 행복했도다.
<laughs>
잘한다? 제일 기억에 남는 게 뭐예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저기 오래됐던 저기 그거 케이블카 있잖아요. 그만큼 오래됐던 저기 뭐 케이블카 내가 저기 처음으로 봤거든요. 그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밌는 거예요, 그거.
담비가 씨가 지금 기대고 있는 그 장독대도 되게 오래된 거예요.
막걸리.
뭐래, 거긴 막걸리 없어.
막걸리.
취한 거 아니에요? 너무 빨리 집에 데려다 주세요.
아이고, 막걸리.
아, 저분 이상해.
내가 못 간다. 집에 못 간다. 막걸리다.
여러분도 자연과 함께 선물 같은 하루 보내세요.